씨의 진또배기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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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으쌰 어저마을 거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키웠다. 또배기 또배기 진또배기 우리 세 마리 배에 앉아 불불 바람 막아주고 또배기 또배기 진또배기 이 바람을 겨울길 하나의 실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허야디야 우와 풍년을 빌면서 일년에 키웠다. 진또배기 또배기 진또배기 또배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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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띄워라 노를 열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또배기 또배기 진또배기 우리 세 마리 배에 앉아 불불 바람을 막아주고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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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람의 털길 하나의 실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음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음악을 울려라 활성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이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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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요 캠프와 함께하는 한여름밤의 콘서트, 오늘은 익산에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제가 익산하면 저는 제2의 고향입니다. 옛날에 익산 이전에 1위였죠? 1위. 여러분들 아시려나 보니 전북기계공고 아십니까? 제가 전북기계공고 1회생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어느 무대보다 오늘 익산에서 가요캠프 한여름밤의 콘서트를 한다길래 제가 오늘 어느 무대 오프닝을 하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더운데도 불구하시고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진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익산 제 고향 제2의 고향에서 여러분들 뵙게 됐으니까요. 제 두 번째 곡은 신곡 어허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어허라 가는데 여러분들이 같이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선창을 월급은 몇 년째 제자리 걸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어허라 디어라 쿵짝쿵짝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어허라 디어라 쿵짝쿵짝이 무슨 내용이냐? 힘내라 힘내라 화이팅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마시고 그냥 어라 디어라 쿵짝쿵짝 하면서 신나게 세상 사시라고 어라 신곡을 내놨습니다. 자, 한번 연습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라 디어라 쿵짝쿵짝. 진짜 죽여주네. 제가 낮에 오늘 홍성에서 행사하고 왔는데 세 번 해서 세 번. 저기 한 번 딱 되네. 한 번만 하고 바로 방송하겠습니다. 어허라 디어라 쿵짝쿵짝. 다 하겠습니다. 어라 디어라 쿵짝, 어라 디어라 쿵짝, 어라 디어라 쿵짝 쿵짝, 어라 디어라 쿵짝. 예수. 월급은 몇 년째 제자리 걸음, 물가락 껍질 잘 듣기, 다리가 어디냐 살펴봐도 이도 아닌데 이실은 있나? 아이들 나오면 장난 아닌데 소금도 마라 살도 마라, 내가 정말 진짜 보면은가 도깨비 망망인 줄 알아. 새벽별 보고 저녁별 보고 머리가 빈속 다리가 부러져 눈알이 필필 전에 어라 뛰어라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연말은 내리는 용돈이 빼다 기뻐서 춤추는 우리 언니 너무나 고마도 죄송합니다. 언제나 보마나 너도 자실지 효도가 뭔지 인생이 뭔지 이 올드 마인드 너무 무서워. 명품이 뭔지 짝퉁이 맞죠. 저세난 기름과 소민들 흉내 기죽지 말고 이것도 뛰면 서울 와요 백날 와요 헛개 와요 저려 어라 뛰어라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쿵짜 어라 뛰어라 어라 뛰어라 쿵짜. 외로우면 이제 제자리 걸음 얼굴 가는 껌집 자주 뒤에 자기가 어디냐 살펴봐도 기도하는 게 꿈이 있나. 아이들하고 내 장난 아닌데 손도 빠가 손도 마라. 내가 못 가서 사실 보내는가. 도깨비 방망이인 줄 알아. 새벽별 보고 저녁별 보니 머리가 빈속 다리가 부러져 눈알이 필필 전에 어라 뛰어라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쿵짜 어라 뛰어라 쿵짜. 괜찮아요. 근데 방금 아까 제가 NG를 냈어요. NG를 냈다고?
NG 냈다고요?
네, 그래서 괜히 갔어요. 다시 하려고.
아,
죄송합니다. 중간에 가다가 2절 들어가서 제가 NG를 냈기 때문에 방송이 못 나가겠어요. 한 번 더 하는 김에 우리 같이 박수 한번 더 한번 하는 게 좋죠. 네, 미안합니다. 네. 2절 가다가 제가 실수를 했어요. 근데 계속 간 거기 때문에 계속 가는 방송은 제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죄송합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laughs> 네. 노래만 다시 다른 가수 다시 가는 걸로. 네, 노래만.
어라 비어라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월급은 몇 년째 제자리 걸음 물가는 뻥축 잘 던지네. 다리가 어디나 살펴봐도 기도 아닌데 있을 리 있나. 아이들 나오면 장난 아닌데 소음도 많아 것도 많아. 내가 뭐가 있어서 슈퍼맨인가. 도깨비 방망이 줄 알아. 개가 별 보고 소녀 별 보니 머리가 미쳐 다리가 부러져 조단에 피기 전에 어라 비어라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천만원 드리는 용돈인데도 기뻐서 춤추는 우리 언니 너무나 고맙고 죄송합니다. 언제나 공 하나 더 고쳐줄지. 효도가 뭔지 인성이 뭔지 요즘 아이들 너무 무서워. 욕구이 뭔지 짝퉁이 맞죠. 세랑 일가 서른들 중에 기죽지 말고 이것도 뛰네. 손을 와이로 발갈 와이로 어깨를 활짝 펴요. 어라 비어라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수 어서 월급은 몇 년째 제자리 걸음 물가는 뻥축 잘 던지네. 다리가 어디나 살펴봐도 이도 아닌데 있을 리 있나. 아이들하고 매 장난 아닌데 썸도 많아 생각도 많아. 내가 뭐 마술사 슈퍼맨인가. 도깨비 방망이인 줄 알아. 개가 별 보고 소녀 별 보고 머리가 미쳐 다리가 부러져 두 발을 들기 전에 어라 비어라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쿵짜 어라 비어라 쿵짜 어라 어라 쿵짝 어라 뛰어라 쿵짝 어라 뛰어라 쿵짝 쿵짝 어라 뛰어라 쿵짝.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